필리핀 수도 마닐라 허케이에서 규모 육 점 칠 강진이 발생하고 여진 오 점 팔이 일어났습니다. 필리핀 마닐라 남쪽으로 백사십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허케이 지역에 이십사일 오전 다섯 시 사십팔 분쯤 규모 육 점 칠의 지진은 수정 메르칼리 팔로 강한 흔들림이 있었다고 미국 지질조사국이 밝혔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이 파악한 진원의 깊이는 백십이 킬로미터로 깊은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다만 필리핀 화산지진연구소는 이번 지진의 진원을 백십육 킬로미터로 관측했으며 계속된 여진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수도권의 일부 주민들은 일 분 가까이 지속된 지진에 잠이 깼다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습니다. 아울러 허케이 지역에는 십 분 뒤 규모 오 점 팔의 지진이 다시 발생했습니다. 이십사일 마닐라뿐만 아니라 통가에서 여덟 시 십삼 분에 규모 오 점 오 지진이 일어났고 이십삼일 파푸아뉴기니에서 규모 오 점 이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바누아투 법칙에 따르면 바누아투 라인을 따라 규모 육 이상의 지진이 일어나면 일본에도 지진이 일어난다는 법칙인데요. 일본에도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규모 육 이상의 지진이 일어날 가능성도 많습니다. 최근 칠월 십칠일 일본 기츠키에서 규모 오 점 이 지진이 일어나 원전과 가까운 위치이고 중앙구조선이 지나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긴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도쿄 앞바다에서 칠월 십육일 규모 오 점 오가 일어난 것도 신경이 쓰이는 곳입니다. 사가미 트로프와 난카이 트로프가 합쳐지는 곳으로 이곳의 지진이 도쿄 직하 대지진과 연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규모 사 점 오급 이상의 지진이 여러 곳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기간에 태풍이 지나갈 예정으로 긴장하고 있는데 만약 지진까지 덮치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사로잡힐 수 있고 일본에게는 크나큰 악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